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2년 5월 26일 목요일입니다. 내 의가 앞선 열심은 욕심과 독선으로 변하기 쉽습니다. 공의를 뒤로 한 만족은 우리의 삶을 나태하고 교만하게 하기도 하죠. 그래서 삼가 조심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지키며 살아가야겠습니다. 주님께서 힘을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욥기 32장 18절로 20절 말씀까지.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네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엘리후는 말하지 않으면 죽을 것 같답니다. 속에 하고 싶은 말이 가득해 마치 발효된 포도주처럼 터질 것 같다 합니다. 가슴에 복음이 차 있는 이는 생명을 전하죠. 가슴에 생명이 차 있는 이는 구원을 전하고, 가슴에 구원의 복음이 차 있는 이는 사람과 세상을 살리는데, 오늘 엘리후처럼 가슴에는 사람의 말만 가득 차 있습니다. 열정도 있고 지식도 있지만 분별력과 지혜가 없으니 다른 사람의 마음에 아픔만 줄 뿐입니다. 우리의 가슴은 무엇으로 채워야 하는지요? 예레미야와 바울의 가슴을 뜨겁게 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십자가 그 참담한 자리에서도 잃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의 가슴이, 여러분의 가슴이 가득 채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제 입술에 사랑, 평화, 용서, 격려하고 용기를 주는 선한 능력이 담기게 하옵소서. 말만 많은 이 세상에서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소음에 귀 기울이기보다 주님의 복음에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엘리후처럼 열정도 있고 지식도 있지만 분별력과 지혜가 없는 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사람의 말만 가득 차 다른 사람의 마음에 아픔을 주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배운 복음의 진리와 주님의 가슴을 품고 사랑으로 위로하고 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김영봉 목사님의 영원을 향하는 걸음입니다. 아버지, 하늘을 쳐다보노라 제 발이 헛딛지 않게 하소서. 헛딛지는 않을까 조심하느라 하늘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항상 하늘을 바라보되 한 걸음 한 걸음 정성을 다해 걷게 하소서. 제 걸음걸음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걸음이게 하시고 그렇게 함으로 천국의 땅을 걷고 있음을 알게 하소서. 제 눈을 뜨게 하시어 이 땅이 천국이고 지금이 영원이며 이 생이 영생임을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